바디프로필 D-Day 30일. 오늘은 새벽 러닝을 해보려고 새벽부터 나왔어요. 아직 어둑어둑한 새벽. 지금 시각 새벽 5시 43분. 새벽 공기 마시며 러닝하니 더 상쾌한 것 같아요. 완전 좋은 조깅 코스. 1시간 걷고 뛰고 인터벌로 해줬어요. 아침은 닭가슴살, 브로콜리, 치즈 넣고 오트밀죽. 아, 개밥 아니에요. 일단 출근 go go. 집에 오니 마이프로틴에 시킨 물건들이 왔어요. 야채를 잘 안 먹어서 시켜봤어요. 브라우니는 생각보다 존맛인데? 그리고 헬스장으로 바로 튀어왔어요. 오늘은 가슴 운동 해줬어요. 웨이트 끝나고 incline walking 50분 터졌어요. 어우, 너무 힘드네. 끝나고 사우나로 마무리.